암 치료의 급소 즉시 실행하라. 사 부 집중면역관리에총력을 기우려라. 항암제 치료 및 방사선 치료 전후에 면역 증강을 위한 집중 면역 관리를 표준해야 한다. 내가 병원장으로 있는 사랑의 병원에서 하루에 세 명의 특별한 환자들을 진료한 적이 있다. K 환자는 이 차 암, M 환자는 전이암이 발생한 상태였고 Y 환자는 방사선 후유증으로 암이 발생한 상태였다. K 환자는 오십육 세 여성으로 십 년 전 위암 수술을 받은 후 정기적으로 항암 치료를 받아왔다. 그러나 십 년 만에 유방암이 생긴 이 차 암 사례였다. M 환자는 오십삼 세 여성으로 유방암 수술 후 항암 치료를 받았으나 십삼 년 만에 난소암이 발생한 차례, 사례였다. 그런데 조직검사 결과 난소암이 아니라 유방암이 전이된 상태로 확인되었다. Y 환자는 오십삼 세 여성으로 사 년 전 유방암 일기로 부분절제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그러나 방사선 치료를 받은 부위 바로 아래에 폐암이 발생한 사례였다.
이 세 환자 모두 예상치 못한 암 발병으로 큰 충격을 받은 상태였다. 사례만으로 판단해보면 K 환자와 M 환자는 연령 증가로 인한 면역 저하, Y 환자는 방사선 후유증으로 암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이 환자들을 보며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었다. K 환자와 M 환자는 치료 후 오 년 동안 열심히 했던 생활면역 관리를 그 이후에 소홀히 한 탓에 암이 재발한 것으로 보였다. 암 치료 후 방심은 금물이다. 끝없는 평생 면역 관리만이 살 길이다. 또한 이들은 암 제거 수술 후 오 년 생존은 완치라는 잘못된 공식을 믿은 피해자들이기도 하다. 인체를 삼십 세를 기점으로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점차 떨어진다. 오십 세는 암에, 암에 걸리기 쉬, 가장 쉬운 면역인, 가장 쉬운 상태인 암 연령에 해당한다. 요즘 지속 가능성이라는 단어가 화두가 되고 있다. 이는 경영학, 경영학에서 주목받는 개념이지만 국가, 기업, 정책, 가정 등 모든 지속 가능한 시스템 구축에 열을 올리고 있다. 암 환자의 경우도 이제는 오 년 생존율이라는 단기 목표에만 집중하는 근시안적인 의학에서 벗어나 십 년, 이십 년간의 암의 재발 없이 살아가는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
Y 환자는 정말 황당하고 안타까운 상황을 겪었다. 유방암 일기로 진단받아 방사선 치료를 받았는데 치료 부위 바로 아래에 폐암이 발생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Y 환자처럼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후에 암이 재발하거나 전이되는 사례는 의외로 많다. 이는 면역력 저하로 인해 몸 안에서 잠재되어 있던 암세포가 표면, 표면으로 드러난 결과로 볼 수 있다. 이제 기존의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다. 항암제 치료 및 방사선 치료 전후에 면역 증강을 위한 집중 면역 관리를 표준화해야 한다. 또한 단순히 시도해 본다는 식으로 항암제를 남발하는 것은 지양해야 하며 피할 수 있는 방사선 치료는 신중하게 검토하여 환자의 상태에 따라 결정해야 한다. 내가 만난 환자 중 오십오 세 여성 환자가 있었다. 그녀는, 그녀는 다니던 병원에서 삼 기 다발성 골수종, 골수종 진단을 받고 면역요법으로 치료를 받겠다며 내원했다. 당시 혈색소 수치가 오 점 공까지 내려가 심한 빈혈로 인해 수혈에 의존할 수밖에 없, 없는 상태였고 전신 쇠약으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항암제를 강하게 거부하며 면역요법만 받겠다고 고집했다. 다발성 골수종은 예후가 매우 불량한 암이지만 항암제에 잘 반응하는 암이다. 지금까지 경험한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다발성 골수종 경우 항암제의 면역요법을 병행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항암제를 꼭 맞아야 한다는, 한다고 권면했다.
읽어주세요.
그러나 환자는 끝까지 막무가내로 거부했다. 결과가 빤히 예상되는 상황에서 환자가 계속 고집을 부리니 정말 어려운 일이었다. 다행히 지속적으로 설득한 끝에 환자는 마침내 항암제 치료를 받아들이기로 동의했고 그 후에는 많이 회복된 상태에서 병행 치료를 받았다. 거듭 말하자면 치료는 상식이다. 항암제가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적절히 활용할 수 있다. 이 환자의 경우가 바로 그런 사례이다. 이런 상황에서 항암 치료를 받지 않겠다는 것은 아집일 뿐이다. 면역요법이 아무리 발달해도 항암제 역할을 완전히 대처할 수는 없다. 치료 효과가 뛰어난 항암제는 마치 첨단 무기와도 같다. 최근에 개발된 표적 치료제 또한 환자에게 적합한 경우라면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총동원하면서 집중, 집중 면역 관리를 병행한다면 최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팔 장 집중 면역관리, 집중 면역관리의 필요성. 수술 후 항암치료를 앞둔 환자들이 종종 나를 찾아와 항암치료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다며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이들에게 항암제를 맞으라고 하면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맞지 말라고 하면 두려운 얼굴로 변하는 것을 보곤 했다. 이들과 상담을 하며 병원에 의존하는 환자들에게는 실질적인 선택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의사의 권유를 따르지 않으면 이후 치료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현실을 감안해 나는 불가피하게 항암제를 선택하는 환자들에게 부작용을 줄이고 항암제 내성을 방지하며 미세 잔존암을 제거하기 위해 반드시 집중 면역관리를 병행할 것을 권유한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여성 K 환자의 사례를 보자. 그녀는 이천 년에 림프종으로 항암치료를 받았지만 재발하여 다시 항암치료를 시작했다. 삼성병원에서 항암치료를 십이 회까지 받던 중 사랑의 병원을 찾아왔다. 이후 미슬토요법, 칵테일 영양요법, 신체 활성화 면역요법 등 복합 면역요법을 병행하며 암을 관리했다. 이로 인해 항암제 부작용이 현저히 감소했으며 고용량 항암치료를 위한 골수 추출도 단 삼 회 만에 성공할 정도로 건강이 회복되었다. 일반적으로 젊은 이십 대 초반의 환자들도 골수 추출을 하는데 보통 칠에서 십오 회가 걸린다는 점을 감안하면 면역요법의 효과가 매우 컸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면역요법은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조직의 재생, 조직의 재생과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기에 골수 기능 회복이나 재생 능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된다. 이 사실은 삼성병원 의료진에게도 큰 놀라움을 주었다. 조혈모 이식과 고용량 항암제로 치료를 진행하던 삼성병원에서는 다른 치료 방법의 병행을 허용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미슬토 요법 등 면역을 끌어올리는 요법을 병행하며 끝까지 버텨냈다. 그 결과 적극적인 면역관리 덕분에 그녀는 이십 년 넘게 건강한 주부로서 정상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면역관리를 병행하지 않고 대학병원의 표준 치료 프로그램만 따르던 당시 다른 환자들은 대부분 유명을 달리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우연히 그 환자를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그녀는 면역요법을 알려준 나에게 깊이 감사하며 이후 면역요법 홍보대사를 자처했다. 이와 같은 사례는 집중 면역관리를 통해 자신의 생명을 지켜낸 대표적인 사례이다. 집중 면역관리란? 면역관리는 치료와 예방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따라서 암 치료의 모든 과정에서 면역관리는 필수적이다.
특히 면역 체계를 단기간 내에 최적화하고 강, 강화해야 한다 하는 시기가 있는데, 이러한 시기에 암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치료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설계된 면역 관리 방법을, 방법을 집중 면역 관리라고 한다. 집중 면역 관리는 수술 전후, 회복기, 항암 치료 시기를 포함하여 암 치료 전반에 걸쳐 신체적, 심리적 스트레스가 극대화되고 면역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모든 시기에 적, 적절히 활용되어야 한다. 특히 암 치료 과정 중 환자들에게 가장 힘든 시기로 여겨지는 항암 화학 치료와 방사선 치료 기간 동안 집중 면역 관리를 병행하면 치료로 인한 피로, 식욕 부진, 감염 위험 증가 등 부작용을 줄이고 환자의 신체가 치료를 건, 견딜 수 있도록 돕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수많은 환자들이 면역력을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암이 재발하거나 전이되는 사례를 보며 기존에 시행된 면역 복구 차원을 넘어 새로운 강력한 면역층을 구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면역력의 회복기나 복구가 마이너스 백에서 영으로 만드는 것, 것이라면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을 영에서 플러스 백을 만드는 것이다. 바로 이것이 집중 면역 관리의 핵심이다. 즉, 집중 면역 관리에는 개인의 상태와 암의 진행 정도에 따라 다양한 맞춤형 방법이 활용된다. 예를 들어 환자의 면역 상태를 분석하는 과정에서는 혈액검사, 면역세포 수치 확인, 염증 지표 분석 등이 포함될 수 있다.
이를 통해 환자의 면역력 약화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전략적으로 수립한다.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는 면역 강화제를 투여한다. 이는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거나 암세포와 싸우는 T세포 및 자연살해세포 엔케이세포의 기능을 강화하는 성분을 제공한다. 예를 들어 베타글루칸, 인터페론, 인터루킨 등의 면역조절 물질이 사용되며 이러한 성분들은 신체의 자연 방어 기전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한다. 고용량 비타민C 요법도 집중 면역관리에서 중요한 방법 중 하나다. 고용량 비타민C는 항산화 효과를 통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한다. 정맥주사 형태로 투여되는 비타민C는 고농도로 혈액에 직접 투입되어 암세포 주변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환자의 전반적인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생리활성 물질 투여는 환자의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식물 유래 생리활성 물질인 phytochemical 중에서 강황에 함유된 커큐민, 녹차의 카테킨, 그리고 홍삼의 진세, 진세노사이드와 같은 물질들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데 사용된다. 이러한 물질들은 자연 유래 성분이지만 농축된 형태로 제공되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한다.
최근, <clears throat> 최근 각광받는 방법으로는 암세포 표적 면역세포 요법이 있다. 이는 환자 본인의 면역세포를 체외에서 배양 및 강화한 뒤 다시 체내로 주입하는 방식이다. 예를 들어 CAR-T 세포요법은 T세포를 유전적으로 조작하여 암세포 표면의 특정 항원을 인식하고 공격하도록 설계된 치료법이다. 이와 함께 종양 미세환경 조절 치료는 암세포가 생존하고 성장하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춘다. 산소 공급, 혈관 신생 및 면역 억제 기전을 조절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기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한다. 이와 같은 집중 면역 관리 방법들은 환자의 상태와 필요에 따라 단독으로 사용되거나 항암 화학 치료나 방사선 치료와 병행하여 사용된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치료법들이 단순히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신체의 자연 방어 체계를 강화하여 재발과 전이를 방지하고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는 점이다. 최근 연구에서는 집중 면역 관리가 단순한 치료를 넘어 암 환자의 장기적인 생존율을 높이는 데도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 예를 들어 일부 암 환자들은 항암 치료 종료 후에도 면역 관리 프로그램을 꾸준히 병행하여 재발 위험을 낮추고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읽어주세요.
특히 개인의 유전적 정보와 라이프스타일 데이터를 활용한 정밀의학 접근법이 면역관리에 접목되면서 환자 개개인의 면역 체계에 최적화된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이러한 맞춤형 면역관리는 환자의 몸이 최상의 면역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 동시에 기존 치료법과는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이다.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암이 완치된 사람들은 단지 운이 좋아서 완치된 것이 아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면역관리를 실천했다. 세상에는 면역관리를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존재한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체계적이고 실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다. 유행을 바라는 면역관리가 아니라 환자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맞춤형 면역관리가 필요하다. 특히 특정 상황에서는 집중 면역관리를 위해 융합 면역치료법과 같은 방법을 적시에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집중 면역 관리가 필요한 상황. 일. 수술 직후. 수술 직후에는 수술 부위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조직 재생 인자와 신생혈관 촉진 인자가 활발히 분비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미세 잔존 암의 성장을 촉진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집중 면역 관리가 필요하다. 두 번째, 항암 치료 전후. 항암 치료 전 어, 신체의 저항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항암 치료 중 어, 치료를 위한 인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항암 치료 후 손상된 면역력을 회복하기 위해 세, 어, 세 번째, 방사선 치료 전후. 방사선 치료는 항암제에 비해 부작용이 덜하지만 면역 저하가 더욱 심할 수 있다. 방사선 치료 전 면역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방사선 치료 중 정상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방사선 치료 후 면역력을 회복하기 위해 네 번째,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을 때, 받을 때 일상적인 상태에서 건강한 식생활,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를 포함한 생활 면역 관리로 충분하다. 그러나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을 때는 즉시 집중 면역 관리 모드로 전환해야 한다.
읽어주세요.
다섯 번째, 감기, 독감, 대상포진 등을 자주 앓을 때, 감기, 독감, 대상포진 등을 자주 앓을, 앓는 것은 면역력 저하의 신호일 수 있다. 이러한 경우 면역 검사를 통해 상태를 확인하고 집중 면역 관리를 실시해야 한다. 여섯 번째, 고령으로 면역 저하가 현저할 때, 오십 세가 넘으면 자연적으로 면역력이 저하되기 시작한다. 따라서 정기적인 면역 검사를 통해 면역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필요할 경우 집중 면역 관리를 시행해야 한다. 일곱 번째, 재발의 신호가 있을 때 다음과 같은 증상은 암 재발의 신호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즉각적으로 집중 면역 관리를 시작해야 한다. 이유 없이 몸이 이상하다고 느껴질 때, 특히 처음 암이 발병했을 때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때, 즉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 또는 감소, 체온이 낮아지고 손발이 차가워질 때, 움직이기 싫고 운동할 의욕이 없을 때, 식생활에서 원칙 없이 내키는 대로 먹을 때.
네.